안녕하세요, 모모입니다. 자, 오늘도 리뷰가 아닌 언박싱으로 또 인사를 드리는데, 지금 방이 너무 추워가지고, 원래 일본이 난방이 잘 안 되거든요. 일단 조금 추우니까 발음이 좀 이상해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자, 오늘 온 제품은 드디어 이거를 메탈 빌드로 보게 되네요. 이 캠퍼 한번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복숭아 씨가 받아줬는데, 제가 오늘 또 마침 또 휴일이라서 이렇게 바로 또 언박싱을 하게 되네요. 아이고 씨. 아, 손도 얼어가지고, 아, 지금 그저께만 해도 한 22도였거든요. 오늘 갑자기 막 한 4도 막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야, 씨. 야, 박스아트 보소. 와, 야, 이거를 메탈 빌드를 보네. 와, 참, 씨. 죽이네. 야, 야, 궁금했던 이 뒷모습. 이게 옛날에 MG로 있었나요? 저도 이 매형이 가지고 있었던 거를 이제 처음 봐가지고. 근데 MG 제품도 상당히 엄청 멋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는 엄청 멋있었는데, 약간 이런 활주로 같은 느낌이네, 베이스가. 야, 요거 이게 아마 몸에 붙어가지고 아마 폭발하는 그런 무기였죠.
자, 빨리 열어볼게요. 아, 궁금하다. 야, 진짜 캠퍼 나왔을 때, 캠퍼 나온다고 할 때 다들, 야, 궁금했었는데. 뭔가 큰데? 느낌이? 그렇게 유광은 아니었구나. 이게 박스아트랑 사진 때문에 조금, 와, 잘 지금 화면에 잘 담기나요, 이게? 이게 파손 때문에 따로 결합하는 걸로 돼 있나 보네. 뭔가 많이 좀 뚱뚱해졌다. 일단 조명을 꺼보려고 했는데 조명 때문에 잘 이 색감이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제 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야, 일단 이 묵직함이, 와, 이 다이캐스트, 와, 지리네. 이런 관절 쪽, 와, 씨. 발바닥, 와. 일단 MG보다 약간 많이 좀 똥똥해졌다. 응? 얼굴도 약간 좀, 얼굴이 이렇게까지 <laughs> 제 기억으로는 MG 제품이 더 약간 좀 샤프하고 좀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뿔을 한번 좀 달아볼게요. 그래야지 좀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전에 설명서 한번 보시고, 일단 사진은 다들 멋있게 잘 나왔는데 각도에 의해서 좀 많이 달라지나 보네.
아, 뭐 관절은 뭐 이렇게 어깨 장갑도 뭐 탈구까지는 아니지만 뒤에 이런 것도 버니어도 뭐 다 이제 개별적으로 뭐 뺄 수도 있고 엄청 움직이네. 아, 모노아이 가동도 되고요. 열어가지고 안테나를 이렇게 한번 접을 수 있네. 접은 걸 펴가지고 결합하나 봐요. 이 체인 마인을 수납할 수 있나 보네, 이렇게. 아, 요런 식으로. 아, 요렇게 완전 깔끔하게 수납이 되네요. 원래 이건 없었던 것 같은데, MG 제품에선. 제 기억으로는. 있었나? 하도 오래돼가지고, 씨, 기억도 안 나네. <clears throat> 아, 이런 식으로 또 연출할 수 있는 거야? 오, 야, 무장 보소, 씨. 그러니까 바란스를 잘 맞춰야 된다고 그러네요. 알아서 잘 맞춰서 요렇게 하라고. 장시간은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고, 장시간 동안 이렇게 연출하는 건. 여기 보니까 이렇게 이젠 초점이 안 맞아. 이렇게 이젠 구부렸다 폈다. 요거 한 종이랑 이젠 아예 원래부터 이젠 펴있는 상태. 이거 연질은 아니라서 파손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껴볼게요.
원래 이런 느낌이었나? 약간 깔끔하게 딱 아다리가 안 맞는 느낌은 아닌데 원래 이랬나? 여기가 살짝 뜨는 것 같기도 하고. MG 제품에서 정면으로 봤을 때도 캠퍼는 되게 멋있었는데 약간 좀 살찐 것 같아. <laughs> 비스듬하게 보면 이젠 모든 제품 다 멋있어 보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정면이 좀 원래 이랬나 진짜? <laughs> 뭔가 와, 여기 죽이네. 이런 식으로 이젠 다 개폐가 가능하고 다 움직이네요, 이 버니어가. 아, 여기도? 오, 이것도 움직이네. 오, 야, 여기 옆에 죽인다. 와, 지금 봤어요. 하, 씨. 야, 이 정도의 버니어 수를 가지고 있으면은 3배 빠른 자크보다 빠른 거 아니야? 힘이라고 해야 되나? 와, 씨. 뒷모습 하나 죽인다 진짜. 멋있네. 응? 복숭아 씨가 화이팅 해줬네. 이것도 금방 끝났거든요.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이런데. 지금 프로비던스도 지금 저렇게 해놓고선 찍지도 않고 있는데, 잠깐만. 와, 훨씬 무겁네. 뭐 프로비던스도 요거 무장하고 요거랑 이젠 이런 판넬 다 껴줬는데도 불구하고 와, 무겁다. 크기는 비슷하구나. 야, 하여튼 뭐 분량 한번 봐볼까요?
목도 이렇게 끄집어내니까 조금 길어졌어요. 목이 집어넣을 수도 있고, 최대한 이제 가동을 하게끔 할 수 있게끔. 요런데 디테일이랑 약간 철인이 18호 느낌 나고. 여기 아프네. 이런데 조심하셔야 되겠다. <clears throat> 일단 화면으로도 뭐 충분히 나오는 것 같은데, 야, 그래도 실제로 보면은 더 멋있습니다. 여기 떨어지는 요 느낌이 멋있네요. 머리 여기 장갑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어서, 그 절정은 이 발바닥, 이 버니어스랑 야, 씨, 죽인다. 약간 나이팅게일의 그 아래쪽을 보는 듯한 느낌이네. 약간 좀 낙지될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이게 너무 무게가 있다 보니까. 자, 이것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빠른 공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캠퍼 빨리 한국에 계시는 분들도 빨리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멋있네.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화이팅!